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랜저 하이브리드 즉시 출고 가능한 물량 중 공식 할인이 적용된 차량에 대한 안내 영상입니다. 일반 구매보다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게 계약하시고 하루라도 빠르게 인도하셔야 하는 분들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우선 보유 물량에 대한 정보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랜저 지엔세븐 하이브리드 이륜 익스클루시브 차량 일곱 대 보유하고 있습니다. 차량 기본 가격은 옵션 포함 오천이백만 원 후반대입니다. 포함된 옵션은 차량에 따라 다르지만 대략적인 옵션 목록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파노라마 선루프, 현대 스마트센스 투 정도가 포함된 차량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랜저 지엔세븐 하이브리드 이륜 프리미엄 등급 차량 일곱 대 보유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 가격은 추가된 옵션에 따라서 사천사백만 원대에서 사천칠백만 원대까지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추가된 옵션들은 현대 스마트센스 원, 프리미엄 초이스 등의 옵션이 추가되어 있으며 기업의 업무용으로 사용하기에 적정한 옵션을 넣었기 때문에 그랜저를 가성비 높은 견적으로 사용하실 고객님들께는 딱 맞는 조건일 겁니다. 그랜저 지엔세븐 하이브리드 이륜 캘리그라피 등급 차량 두 대 남았습니다. 그랜저 하이브리드의 경우 낮은 트림보다는 캘리그라피가 더 많이 출고되고 있기 때문에 계약 종료 후 인수까지 고려하시는 분이라면 지금 남아있는 두 대의 차량 한 대를 잡아가시기 바랍니다. 만일 지금 말씀드린 보유 차량 중에 마음에 드는 차량이 없으시더라도 저희에게 원하시는 내용을 자세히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전국의 모든 그랜저를 다 수배해서 원하시는 차량을 고객님 눈앞에다 빠르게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 언급된 그랜저 하이브리드 차량에 적용된 공식 할인 금액은 평균 백십만 원에서 백이십오만 원까지 등급과 옵션에 따라 차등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할인 가격에 면세 할인까지 적용할 경우 오천삼백만 원에 육박하는 차량의 가격을 오천이십오만 원 선에서 구매 가능하십니다. 공식 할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고객님이 먼저 아시고 상담 받으시라고 말씀드립니다. 면세 할인 등 모든 할인 조건은 고객님이 말씀하지 않으셔도 저희가 알아서 자동적으로 적용해서 고객님 상황에 딱 맞는 견적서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프리미엄 등급 장기 렌트 예상 렌트료는 최저 육십만 원 선입니다. 익스클루시브 등급 최저 육십칠만 원 선이며 캘리그라피 차량은 칠십이만 원 후반 선에서 책정 가능합니다. 물론 렌트료는 본인 신용점수와 선택 옵션 내용, 주행 약정거리, 보험 조건, 계약 기간에 따라 변경되니 자세한 금액은 상담을 통해 확인해 주십시오. 또한 상담을 하실 때 개별 소비세 환원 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 아주 소량 남았으니 그 부분도 체크해 달라고 요청하시면 보다 더 저렴한 렌트료로 계약하실 수도 있습니다. 지난번 출고받으셨던 선구매 차량 잔여 물량은 오늘 영상에 등장한 수량의 전부이며 현재 현대자동차에서 공지한 대로라면 약 일 개월 안에 새로운 선구매 차량이 입고될 것입니다. 그랜저 하이브리드는 인기 차종으로 한 번에 수천 대가 입고되지 않는 이상 항상 고객님보다는 차가 부족한 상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보유 차량이 아니더라도 고객님이 원하시는 차량이 입고되었을 때 가장 빠르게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게 저희와의 상담을 통해 담당자를 배정받아 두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담당자와의 상담을 통해서 차량 이용 목적, 꼭 들어가야 하는 필수 옵션, 외관과 내관 색상, 트림 등을 자세히 말씀해 주시면 차량 입고되는 날 가장 먼저 원하시는 차량 입고 알림을 받으실 수 있도록 조치해드립니다.
업무용 장기 렌트로 계약하시는 사장님들의 경우에는 프리미엄 등급의 계약을 선호하시고 개인 렌트를 하시는 고객님들께서는 캘리그라피 트림을 선호하십니다. 그랜저 하이브리드는 업무용뿐 아니라 개인 렌트로도 많은 차량이 출고되고 있기 때문에 항상 수량이 꼬이곤 합니다. 어느 달에는 프리미엄 등급이 부족하고 어느 달에는 캘리그라피 등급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다음을 쉽게 예측해서 확정적으로 고객님들께 말씀드릴 수 없기 때문에 저희에게 고객님의 원하시는 부분을 명확하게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원하시는 차량을 능동적으로 찾아가는 서비스를 진행해야 고객님의 니즈에 딱 맞는 차량을 인도해 드릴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케이팔이나 지팔십보다는 차량 수급이 부자연스럽다고 판단하셔야 합니다. 신형 케이팔의 출시로 그랜저 하이브리드의 판매량 조금 줄어들 것이라고 예상했지만 뚜껑을 열어보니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기아차를 타시는 분들은 기아차만 타시고 현대차를 타시는 고객님들은 현대차만 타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의 취향에 맞는 차량을 수배하고 선점하는 것이 저희와 같은 에이전트들의 능력이기도 합니다. 물론 다른 차량들은 그렇게 경쟁이 심하지 않은데 그랜저 하이브리드, 쏘렌토 하이브리드, 카니발 하이브리드와 같은 초절정 인기를 누리는 차량들의 경우에는 그 경쟁이 정말 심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경쟁이 심하다고 하더라도 우리 회사는 그동안의 긴 업력을 토대로 이미 충분한 인프라와 정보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능동적으로 물량을 확보하는 노하우와 능력을 충분히 갖추고 있습니다. 정말 인기 차량 급하게 필요하신데 다른 곳에서 방황하지 마시고 우리와 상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상담 신청 링크는 이 영상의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습니다.